사실 이십팔 장까지 말씀을 상고하면서 제가 목회를 시작할 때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목회를 시작하면서 제 꿈과 소망은 사도행전처럼, 사도행전에 나타난 교회처럼 그런 부흥의 역사 나타나기를 소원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 오순절 성령 마가다락방 그 역사로부터 사도행전을 준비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교회에 이 마지막 때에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 왜 교회가 이곳에 세워지는지 그 말씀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한 장 한 장 말씀을 상고했습니다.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특별하게 다섯 가지 우리에게 주신 교훈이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을 시작하시면서 특별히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시작해 하시고 그 말씀대로 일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 진행되게 하셨습니다. 일 장부터 칠 장까지는 초대교회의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팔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유대와 사마리아 땅 지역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고 십삼 장부터 마지막 이십팔 장까지는 땅 끝까지 그 복음에 나타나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사도행전을 시작하시면서 사람을 세워서 시작하지만 사실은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일 장부터 이십팔 장 오늘까지 말씀을 상고해보면 사람의 생각으로는 할 수 없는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건과 핍박과 고통과 고난과 죽음 앞에 그 많은 사도들이 그렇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온전해지려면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는 사람의 노력도 해보았습니다. 땀은 또 흘려보았습니다. 노력도 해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힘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보았더니 남은 결론은 분열밖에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 나타난 모든 교회는 사람의 힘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성령의 지시함에 따라, 성령의 순종함에 따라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게 나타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오늘과 교회가 교회다워지려면, 성도가 성도다워지려면 성령의 역사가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가능을 가능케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 역사는 사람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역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셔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불가능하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어제 열네 분이 과테말라로 출발했습니다. 어제 출발하기 전까지도 제가 확인하고 또 확인했습니다. 괜찮습니까? 가수도 괜찮겠습니까? 왠 줄 아십니까? 이렇게 연세 많은 분들이 가는 건 제가 처음 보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우리 교회밖에 없지 않겠나 싶어요. 그런데 가면 낫습니다. 가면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주 대단한 믿음을 가졌습니다. 제 한쪽 마음은 다른 목회자로서 과연 이것을 갈 것, 가능할 것인가? 왜냐하면 제가 오기 전에 그 휴스턴 교회에서 그런 한 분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가셔서 사고가 생겼습니다. 쓰러지셨어요. 이거 뭐 큰일 났습니다. 이건 과연 회복이 될 수 있을까? 그런 그 어려움 속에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방법으로 역사하셔서 회복해 하시고 마지막까지 선교사명 감당하시고 돌아오셨어요. 그렇지만 마음에 아, 가능할까? 그래서 또 확인하고 특별히 몸이 연약한 분들에게 가셔도 괜찮겠습니까? 확인하고 또 말씀드리면 아니 목사님 무슨 말씀하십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준비했는데 가면 됩니다. 제가 거기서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 마음입니다. 한쪽 마음은 염려되는 마음이 있지만 또 한쪽 마음은 하나님 이분들이 가셔서 은혜를 체험하고 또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알기에, 그 역사를 알기에, 성령 역사를 알기에 순종하고 지금까지 왔습니다. 이분들이 이분만 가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몇 년마다 가신 분들입니다. 또 이번에 가셔서 또 은혜를 어떻게 체험하실지 기대하며 가시는데 하나님 이번에도 그런 특별한 은혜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이 두 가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또 많은 사도들이 사도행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역사가 나타날 때 보면 사람의 힘으로는 한 것이 아니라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돌에 맞아서 그의 죽음의 상황이라도 하나님이 세워주셨습니다. 그리고 핍박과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 역사하셔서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십팔 장까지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이 은혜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선교는 가시는 분들만 가시는 것이 아니라 매년 반복돼서 가시는 분은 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님들이 다 선교에 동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가보면 체험합니다. 하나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냥 우리는 문자적인 말씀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도행전에 나타난 이 말씀의 역사가, 성령 역사가 현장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살아계셔 역사하십니다. 이 역사를 현장 속에서 순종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가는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귀한 동역자를 세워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도저히 가면 외롭고 힘들고 고단하고 아픔이 있는 곳입니다. 척박한 땅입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그런 땅입니다. 근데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그곳에 심어주시고 거기서 만나게 하시고 외롭고 힘들 때마다 그 동역자를 통해서 힘을 얻게 하시고 위로받게 하시고 또 그분들과 함께 사역을 통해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은혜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가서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거기에 하나님은 동역자를 예비해 주신 것입니다. 성령을 인도하시고 그리고 동역자를 세워주셔서 함께할 때 거기에 아픔이 있고 고난이 있고 죽음이 있다 할지라도 순교하여서 사명 감당하는 사람에게는 외롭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동역자를 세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민자의 삶 속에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누구 하면 기대지 못하고 마음을 터놓고 나누지 못하는 그런 세상 속에 이민자의 삶을 살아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구역 모임 안에서도 마음을 터놓고 나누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알지 못하는 가운데 뜻밖의 놀라운 분들을 세워주셔서 위로케 하시고 마음을 함께 하시고 그렇게 힘을 얻게 하는 그런 동역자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오늘 옆에 여러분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 다 우리는 동역자입니다.
아멘 소리가 원래 여기 커야 되는데, 다 함께 주신 주신 함께 은혜 동역자입니다. 그렇게 믿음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마음문을 닫아놓고 열지 못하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신앙생활 하면서 이십 년, 삼십 년 신앙생활 하는데 아직도 내 마음을 열어놓고 마음을 나누지 못한다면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이에요. 그러나 부족하지만, 비록 연약하지만, 그러나 삶 속에서 모일 때마다 비록 마음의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예비한 동역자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마음을 나누고 좀 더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현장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를 나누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발자국 내딜 때마다 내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동역자와 함께 걸어가게 하고, 또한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 걸음걸음마다 손길이 닿는 곳마다 내 힘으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손을 내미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한 걸음 내딜 때마다 비록 힘이 없는 다리지만, 힘이 없는 발걸음이지만, 힘이 없는 손길이지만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나도 모르게 발걸음이 옮기지게 되고, 나도 모르게 손길이 나누어지게 되고, 나도 모르게 한 말씀 한 말씀이 은혜스러운 말씀이 나타나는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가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이 가는 곳마다 그들은 꿈꾸는 소원이 있습니다. 그 꿈꾸는 소원이 뭐냐면 하나님 나라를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셔서 통치하시고 주인이 되신 곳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나타난 그 천지창조의 그 아름다운 에덴 동산의 모습, 그 모습이 하나님 나라의 모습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 나타난 그 천국장의 모습, 그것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곳에는 곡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아픔이나 죽음이 없는 곳, 그 하나님 나라. 얼마나 좋은 곳인지 그곳이 너무 그립고 간절한 소망입니다. 그런데 삶의 현장 속 가는 곳마다 거기는 에덴 동산이 아니라 천국이 아니라 죽음이 있는 곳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 나타난 모든 사도들은, 사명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몸을 던져가면서 복음을 전하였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시아 지역이, 마게도냐 지역이, 로마 지역이 하나님 나라로 확장되어가는 모습을 우리는 보고 보아왔습니다.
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됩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그리고 다시 오시는 이 놀라운 복음의 역사를 왜 주신 것입니까? 이 땅을 소망이 없는 곳입니다. 희망이 없는 곳입니다. 죽어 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를, 단절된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면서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소망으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나라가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하나님 나라가 어디로부터 시작된 줄 아십니까? 교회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에덴 동산입니다. 우리 교회가 가든 동산입니다. 제가 여기 처음 와서 봤을 때 이 가든 스테이트 파크웨이 그 한 길 옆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좋은 곳이 어디 있어요? 여기가 바로 천국이요, 에덴 동산이요, 가든 동산입니다. 이 아름다운 곳에 사시면서 누리지 못하고 나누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것만큼 불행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단풍이 들은 모습, 이 길을 지나면서 우리 교회 돌아오면 마음이 편안하고 아름답습니다. 이만한 교회가 또 어디 있습니까? 이런 좋은 곳에 살아가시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도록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우리를 통해서 만들어가기를 소원한다 사실입니다. 사도행전에 나타난 모든 사명자들은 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몸을 던져가면서 삶을 바쳤습니다. 여러분, 열두 명의 제자들이, 아니 사도를 포함한 열세 명의 제자들이, 아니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그냥 그렇게 가다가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마지막 순교하면서까지 그들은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요? 그들의 마음속에는 하나님 나라가 얼마나 소망인지, 얼마나 좋은 곳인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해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어딜 가도 이만큼 좋은 곳은 없습니다. 아무리 화려한 집을 갖고 있고 아무리 좋은 곳을 갖고 있고 많은 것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함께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예수님이 동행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것이 비록 지옥이다 할지라도 하나님 역사하시면 지옥이 천국이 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오늘 네 번째 말씀은 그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것이 뭐냐면 가는 곳마다 그들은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단순히 복음을 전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할 수만 있으면 그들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왜 교회가 중요하냐고요? 세상은 교회를 비판합니다. 교회가 지탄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 마지막 때에 세상에 다 무너진다 할지라도 교회만큼은 존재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질 때, 교회가 온전히 세워질 때에 이 마지막 때에 소금과 빛의 삶을 감당합니다. 과거에는 교회가 이 세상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모르게 교회가 소망이 되지 못하고 염려하는 곳이 되고 비판의 대상이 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곳입니다. 아무리 부족한 사람이 모이고 비판을 받을 모습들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역사하신 교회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그토록 교회를 세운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피로 값주신 교회입니다. 이 교회를 세우실 때는 그냥 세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 피로 값주신 교회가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민자의 삶 속에 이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지 않습니까? 다 힘들어도 그래, 교회만 모이면, 교회에서 예배만 드리면 그 힘든 것이 다 내려지는 것이 교회입니다. 교회가 존재하기에, 교회가 있기에, 우리 교회가 있기에 우리는, 우리는 소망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교회 건물이 없어서 예배 드리지 못해서, 한번 오전에 예배 드리지 못해서 그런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마음껏 시간을 정하고 마음껏 장소 가운데서 마음껏 출입해서 마음껏 기도하고 마음껏 예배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소망입니다. 이들이 사도행전에 보면 아시아 지역에, 마게도냐 지역에, 로마 지역에 그들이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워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고 그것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그 교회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복음의 은혜를 맞이하게 되고 복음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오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것은 그분들의 땀을 흘려서 피를 흘리면서 순교로 세워진 교회가 존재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곳에 있고 오늘 우리 교회가 세워진 사실입니다. 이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수많은 순교의 역사가 있습니다. 수많은 피 흘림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토록 교회를 세운 이유가 무엇입니까? 교회는 구원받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의지할 곳이 없는 곳에, 세상에 소망 없는 곳에 교회 안에는 그게 바로 구원의 방주이기 때문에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 다 가득하다 할지라도 무거운 짐이 있다 할지라도 교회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만나며 예배드리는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만나게 되고 그 가운데서 길이 보이고 그 가운데 소망이 생기기에 교회가 축복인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과 모든 사도들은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수많은 땀을 흘리며 마지막까지 순교하며 세운 교회들의 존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들은 복음을 전하면서 그냥 단순히 복음을 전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기록해서 복음을 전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시는 이 성경책 로마서부터 유다서까지 스물한 권 이 편지서 내용 서신서, 이 내용들이 한 교회를 살리고 한 영혼을 구원한 말씀들입니다. 스물한 권을 기록할 때에 단순히 기록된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의 기록의 역사가 피 흘림의 역사입니다. 아픔의 역사입니다. 고통의 역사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 말씀이 기록되었기에, 그리고 이 말씀이 존재하기에 오늘 우리가 이 스물한 권의 서신서를 통해서 우리는 위로받고 힘을 얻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구원 역사를 오늘 우리 교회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복음을 통해서 힘을 얻고 구원 역사를 바라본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편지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 단기 선교팀들이 과테말라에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기 위해서 가셨습니다. 가서 한 걸음 한 걸음 연약한 가운데 있지만 뭘 가서 하겠나?
뭘 할 수 있겠나고 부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닙니다. 언어가 통하지 않고 많은 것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분들이 가셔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밀 때마다, 손을 내밀 때마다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편지가 되어서 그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곳에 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온다는 역사하십니다. 이런 구원의 역사를 오늘 나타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현대의 선교의 아버지라는 윌리엄 캐리 선교사님 계십니다. 이분이 영국 출신인데 구두수승공으로 자라면서 누가 봐도 위대한 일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은혜를 받고 구원받고 삶을 갖고 인도에 가셔가지고 사십 년 동안 선교하시면서 그곳에 가서 인도로 선교를 번역하고, 그래서 이 한 분을 통해서 영국의 선교의 역사를 만들고 이 한 분을 통해서 세계 선교 역사에 가장 위대한 일을 감당했던 사실입니다. 이분이 가서 사십 년 동안 인도 선교하면서 이런 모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라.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라. 이 모토를 가지고 사십 년 동안 선교할 때에 비록 구두수승공으로 소망이 없는 사람인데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게 되고, 그리고 그 위대한 일을 감당하면서 꿈을 꾸고, 그저 꿈으로 꾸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직접 발을 내밀어서 인도에 가셔가지고 사십 년 동안 선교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위를 위대한 일을 기록을 남겼다 사실입니다. 이분이 칠십삼 세로 마지막 순교하시면서 이렇게 마지막 유언을 남겼습니다. 그분이 무슨 유언을 남겼냐면, 내가 죽거든 내 죽음 앞에 묘비를 이렇게 세워달라. 그 내용이 뭐냐면, 윌리엄 캐리 여기 잠들다. 가엾고 불쌍하고 무력한 벌레 같은 인간, 당신의 친절한 팔에 안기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곳에 가서 마지막 그토록 몸 바쳐 희생한 그곳, 영국 가서 무덤에 묻힌 것이 아니라 인도 거기에 가서 무덤에 묻히면서 그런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죽고 난 후에 내 이야기는 하지 말고 내가 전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라. 왜 그토록 윌리엄 캐리 선교사가 인도에 가셔가지고 그렇게 척박한 땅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곳에 가서 마지막까지 순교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가 그대로 머물기에는 견딜 수 없는 하는 불타는 열정을 가지고 그가 기도하는 가운데 인도를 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가는 곳마다 죽은 영혼을 살리면서, 그래서 그분을 통해서 인도의 복음화 역사를 기초를 세우는 그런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인도 선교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니, 인도 선교뿐만 아니라 오된 육대주에 많은 곳을 우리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것을 바라봅니까? 교회의 마지막 사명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의 소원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그렇게 살다가 그렇게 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가 뭐 지금 이때 뭘 하겠나, 그것이 아니라 적어도 내가 마지막 때에 자녀들에게 한마디 유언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은 마지막까지 예수 믿고 복음 전하다가 가셨다. 한번 이런 그런 놀라운 비전을, 꿈을 자녀들에게 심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이 마지막 때 이 사명 감당할 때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 나라가 기왕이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고, 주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때 우리 가정이 살고, 우리 교회가 살고, 우리 뉴저지가 살고, 아니 온 세상이 살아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납니다. 오늘 단기 선교팀들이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출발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씀은 가서 전하지 아니면 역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전할 때에 그 빌립보 감옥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함을 통해서 한 가정이 살아나고, 한 가정이 살아남을 통해서 그 가정을 통해서 모든 지역의 사람들이 살아나는, 아니 이 가정 한 가정 한 가정이 나타날 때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꿈을 우리는 보아왔고 우리는 현장을 목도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마지막은 마지막까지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명 감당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묵상을 잘하고 감상을 잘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늘 묵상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늘 감상을 잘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듣기는 듣지만 보기는 보아도 듣지 않고 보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묵상하고 감상하는 자세입니다. 그러나 눈을 열고 귀를 열고 말씀을 순종하고 그리고 내 삶의 현장, 현장 속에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나라를 전할 때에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행전 이십구 장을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과 모든 사도들이 사도행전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 이후에 일 차, 이 차, 삼 차, 오 차, 거기 보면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많은 기록들이 나타납니다. 많은 사도들이 나타납니다. 오늘 이십팔 장은 단순히 끝나는 사건이 아니라 지금도 이십구 장을 기록하고 사도 바울은 나타난 것이 아니라 그리고 많은 사도들이 가서 복음을 전함을 통해서 오 차 끝까지 말씀을 기록하고 보내고 그리고 말씀이 현장 속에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이 사도행전의 주인공은 성령이 주인공이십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셨기에 이와 같은 놀라운 일들을 감당하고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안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이들처럼 주님의 사명 감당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